마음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대한민국 사람들은 저를 포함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는 뭐냐면요, 바로 정과 한입니다. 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은 어떤 한 청년이 구직 활동을 하는데 취직은 안 되고 그래서 며칠 동안 쫄쫄 굶은 상태에서 식당에 갔는데 그 식당 사장님이 그걸 알고 따뜻한 밥 한 끼를 이렇게 대접을 한 이야기. 또 갈 때는 또 1인분 포장까지 해줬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또 어떤 한 청년은 마지막을 생각을 하고 마포대교 다리 그 위까지 택시를 타고 가는데 그거를 눈치챈 이 택시기사가 마포대교가 아닌 집까지 무사하게 데려다 주고 또 용돈까지 챙겨준 일. 얼마나 이 정이 넘치는 그런 훈훈한 이야기입니까? 반면 지금 대한민국은 이 한 사람 때문에 각 도시마다 이 거리마다 반짝반짝 이 촛불이 얼마나 밝게 빛나고 있는지 모릅니다. 바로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의 한이죠. 그냥 묻지마 범죄 이 한이 아니라 올바름을 세우고자 하는 바로 이 한이에요. 우리 이 삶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 가운데 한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이런 정들이 정말 많이 차고 넘치는 그런 사랑하기에 아름다운 사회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